안녕하세요 여러분, 택배아저씨 택아입니다. 오늘은 사월 십팔일 토요일이고요. 출근했다가 일 끝마치고 집에 와서 씻고 대전을 가기 위해서 다시 나왔습니다. 어, 오늘 어, 대전을 가는 이유는 유튜버 진성이라고 있거든요. 어, 그 채널 이름에 진성이라고 치면 나오는데 나이는 스물다섯인가 스물여섯인가 저보다 한참 어려요. 나이는 훨씬 어린데 택배기사 하면서 배달 대행하고 어, 주말에는 맥도날드 알바도 하고 어, 심지어 뭐 유튜, 유튜버도 직업이라고 치면은 막 쓰리잡 포잡을 하면서 <laughs> 어, 살고 있어요. 어, 이 친구를 처음에 어떻게 알게 됐냐면은 구독자 오십만 명을 가지고 있는 스튜디오 V라는 유튜브 채널이 있거든요. 이제 거기에 출연 제의가 들어와가지고 거기 스튜디오에 갔어요. 근데 이제 스튜디오에 딱 들어갔는데 저를 빤히 쳐다보는 거예요. 슈렉에 나오는 고양이처럼 저를 막 바라보는 거예요. 그러더니 저를 한, 자기 한 번만 안아달라는 거야. 그래서 난 처음에 어? 뭐지? 어 막 이러면서 살짝 경계를 했었는데 알고 봤더니 이제 제가 이제 유튜브 시작했을 때부터 처음부터 저를 계속 쭉 보고 있었던 거예요. 그래가지고 인연을 맺게 돼가지고 이렇게 그 후로 계속 연락을 하면서 지냈었는데 한 달 전쯤인가 씨제이 대한통운에서 일하고 있었는데 잘렸다고 연락을 받았어요. 근데 그 전부터 제가 들은 얘기가 있는데 어 그런 것들을 다 영상에서 얘기하면은 뭐 명예훼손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제가 그 부분은 뭐 말씀을 못 드리겠고, 잘린 사유가 뭐냐면은 코로나 때문에 위험한데 투잡으로 이제 배달 대행 일을 하기 때문에 잘렸대요.
이 뭔 개소리야!
어, 여러분도 좀 이해 안 가시죠? <laughs> 예, 예. 아무튼 그래서 뭐 계속 만나고 싶었는데 요즘 시기가 시기인지라 뭐 만나지 못하고 뭐 그러고 있다가 어, 너무 오랫동안 못 만나기도 하고 그래가지고 지금 진성이를 만나러 대전으로 내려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Got that feeling in your arms and knees, the kind of feeling where you simply freeze. Don't you worry, let me thaw you up, 'cause I think I know where you always stuck.
나왔어! 대박. 아, 밥 진짜 밥 먼저 먹으러 가자. 와, 이거 지금 어제 다 만, 오늘 다 만든 거야?
오늘 마지막으로 다 해놨어요.
난 너, 아니 그 인스타 사진 봤는데 솔직히 벤츠 타는 사람보다 이게 더 부러웠어.
형, 형 헬스장 다녀요?
아, 형은 지금 헬스장 못 다니지. 근데 집을 이렇게 꾸밀 수가 없잖아.
아, 그렇죠.
애기 때문에 집이. 너 라이브 했었어? 아, 해보진 않았고? 근데 왜 장비는 다 있는 거야?
안 해봤어요. 한번 해보시라고 다 준비해놨어요.
아, 네. <laughs>
다 꽂아놨어요. 저도 이거 처음인데 이, 이거 연결하려고 <laughs> 뭐 프로그램을 깔아야 돼.
What a big mistake. But for a while I thought that I wouldn't break.
I need something else to clear my head. Someone to tell me how to live instead. Just open your eyes and take my advice. Stop rolling the dice and just compromise. It's the chance of
그러니까 그거 뭐하러 남겨놓냐고. 그럼 우체국 다음 주 수요일부터 혼자서 일을 하는 거야?
네.
아 그러면 그러면 우체국 너 일하는 거 어떻게 하냐? 월요일은 그럼 다 쉬고, 월요일은 다 쉬고 화수목 금토까지 일하는데 물량이 어, 몇 개 나온다고?
네. 화요일 날 많이 나오면 이백삼십 개.
까대기를 안 한대?
안 해요. 저 제가 그 거기까지는 해요. 물건 실는 것까지 인계를 지금 받고 있는데 아침에 딱 가면 그 대차에 물건이 다 실려 있어요.
어. 어.
도안동이면 도안동, 뭐 관저동이면 관저동 이렇게 동마다 다 실려 있어요. 그러면 그걸 가지고 와요.
일찍 출근하면 그 일찍 가지고 나갈 수 있어?
아 근데 여섯 시부터 입장이 가능해요. 배달은 거의 다들 아홉 시 정도에 시작한대요.
아홉 시부터 시작해.
네.
아니 하고서 이제 좀, 좀 여유 있게 나가나 보네.
네, 다들 여유 있게 나가서. 뭐.
어쨌든지 그러면 한 두 시, 세 시에 끝나고 뭐 그 정도 페이 가져가면 나쁘진 않네. 그러고서 너는 낮에 한 두세 시에 일 끝나면은 배달 대행 또 갈 거 아니야.
그쵸.
아무튼 잘 됐네. 이제 씻자.
안녕히 가십시오.
안 하죠?
네. 안녕히 가세요, 형님.
갈게. 쉬어 더 자. 갈게. 재밌었다. 어, 이제 유튜버들이랑 이렇게 노는 게 너무 재밌네. 얘기하고. 그나저나 지금 막 허리도 아프고 목 뒤도 뻐근하고 막 하, 서울까지 어떻게 운전해서 올라가냐. 괜찮아. 나에겐 우리하루 카백과 카넥이 있으니까. <laughs> 솔직히 지금 이 영상이 업로드 될지 안 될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제품 보내주신 우리하루 여러분 감사드립니다. 어, 우리하루에서 출시한 카넥과 카백 제품입니다. 광고 제안 들어오고서 제가 처음에 바로 답변을 드렸던 게 일단 우선 제품 사용해보고 괜찮으면 다시 연락드린다고 했었는데 어, 지금 정말 괜찮은 것 같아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리려고 합니다. 어, 이게 지금 저는 거의 한 달 정도 사용을 했는데 이 카넥 제품을 사용한 후로는 진짜 제가 운전하면서 그 매일 느꼈던 그 약간 목 뒤에 통증 같은 거를 거의 못 느꼈고, 이게 여기 뒤에 목 뒤에 이 라인에 맞춰가지고 쿠션이 이게 적당히 들어가니까 그 어깨에도 부담이 없고 쿠션감도 굉장히 적당해가지고 굉장히 편합니다. 퇴근길에 삶의 질이 <laughs> 개선되었다고 생각될 정도로, 왜 그 트럭이 엄청 흔들림이 심하잖아요. 그래갖고 제가 뭐 그 요철 같은 거 지나갈 때나 방지턱 같은 거 지나갈 때도 차 막 흔들리면은 허리에 통증을 느끼고 이랬었는데, 이게 이제 메모리폼 재질로 되어 있어갖고 허리를 딱 받쳐주니까 막 그런 흔들림이 있어도 허리의 통증이 굉장히 완화가 되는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이, 이 제품이 그 와디즈에서 그 차량용 쿠션 부분에서는 일 위를 했고 그 만족도 평가도 사 점 칠 점으로 굉장히 높다고 하거든요. 그 와디즈라는 클라우드 펀딩 사이트 자체가 약간 좀 그 얼리 어답터 성향에 있는 사람들이 모여있는 사이트인데, 어, 그곳에서 뭐 이 정도의 반응을 이끌어냈고 그분들을 만족시켰다는 거는 일단 제품력은 인정이 됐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실제로, 어, 실제로 이거 만드신 대표님이 그 목 디스크가 있는 물리치료사 출신이래요. <laughs> 어, 그래서인지 그러니까 좀 뭔가 제 몸에 잘 맞다는 그 편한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 제가 좀 그 굉장히 디테일하다고 느꼈던 거는 이 제품이 그 본인 키에 맞춰서, 어, 키에 맞춰서 이렇게 설치가 가능하다는 점이거든요. 어, 보통 다른 제품들은 이게 딱 키에 맞춰서 설치하기가 힘들어요. 그래가지고 좀 키가 크신 분들은 어, 등 쪽으로 이 목 쿠션이 내려오고, 키가 작으신 분들은 이제 머리 쪽으로 올라갈 수밖에 없는데, 근데 이 제품은 이제 키 높이에 맞춰서 설치를 할 수가 있습니다. 좀 많은 분들이 사용할 수 있게끔 그 고민을 한 흔적들이 느껴지더라고요. 어, 뭐 이런 디테일한 부분까지 생각해서 만드는 거 보면 괜찮죠? 아, 그리고 그 키가 백팔십 이상인 분들은 이제 이, 이 블록을 설치를 하고 그 위에 이제 카넥을 설치하게끔 되어 있는데, 어, 요런 식으로, 어, 요런 식으로 설치할 수 있게 되어 있는데, 제가, 제가 운동화를 신으면 키가 백팔십이 되거든요. <laughs> 어, 근데 일단 저는, 저는 필요가 없더라고요. 어, 그냥 설치를 해도 굉장히 잘 맞더라고요. 어, 좀 아쉽게도 이게 키가 백구십 이상이거나 백오십사 이하인 분들은 좀 잘 안 맞는다 그러고, 특이한 그 헤드레스트가 달려있는 차량의 경우에는 이게 설치가 불가능하다고 합니다. 어, 그리고 이 겉에 소재가 좀 이제 고급스러운 느낌이 나가지고 순정 시트에 장착을 해도 그렇게 큰 이질감이 없습니다. 어, 굉장히 좋다고 느낀 점은, 어, 이 카넥 제품 보면 뒤에 이 웨빙과 이 벨크로 재질로 단단히 고정을 할 수 있게 되어 있어요. 덜렁덜렁 거리지도 않고, 이게 보시면은 뒤에, 뒤에 부분은, 어, 마찰력을 높이기 위해서 이 실리콘 non-slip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어, 그러니까 이제 뭐 카넥 같은 제품은 뭐 이렇게 덜렁덜렁해서 늘어질 염려가 없으니까 아무래도 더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어서 가성비가 더 좋겠죠. 정말 그 주변에, 어, 뭐 택시 운전이나 장거리 운전하시는 분들 계시면 제가 선물해드리고 싶을 정도로 어, 괜찮은 제품이니까요. 그 밑에 하단에 그 링크 남겨놓을 테니까 한번 들어가서 살펴보시고, 저는 이제 가능하면은 요 카넥과 카백 제품을 이제 세트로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아, 그리고 우리하루에서 이 차량용 제품을 출시한 지는 얼마 안 돼가지고 그 사이트에 들어가 보시면 뭐 후기가 적다고 느끼실 수도 있는데, 그런 분들은 그 와디즈 사이트에 들어가서 그 많이 달려있는 후기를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무료 반품 이벤트를 진행 중이라고 하니까 어 그냥 한번 부담 없이 구매해 보시길 바랍니다. 네, 막 이렇게 무료 반품 이벤트도 하고, 제가 약간 어 건방지게 <laughs> 어떻게 보면 건방지게 어 그냥 어 제품 사용해보고 괜찮으면은 어 연락 다시 드릴게요 이렇게 얘기했는데, 되게 쿨하게 아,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하는 거 보면은 이게 뭔가 제조사 측도 이게 자신이 있는 거야.
Got that feeling in your arms and knees, the kind of feeling where you simply freeze.
광고 영상이라 지루했을 텐데 어떻게 지금까지 시청을 하고 계시네요. 한 가지 드리고 싶은 이야기가 있어가지고, 어, 저도 이제 유튜브를 한 지 일 년 차가 되지 않았습니까? 어, 뭐 블로거나 이제 유튜버들이 이제 어떻게 수익을 내는지 좀 이렇게 관심 있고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어, 이런 광고 촬영을 해야지만 이제 돈을 벌 수 있고 어, 채널을 유지할 수가 있어요. 어, 근데 이제 이런 광고 촬영을 하면은 그냥 무조건적으로 좀 이렇게 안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어, 어쨌든 저는 그 본업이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무조건적으로 이제 제안 들어온 거를 다 받아들이는 게 아니라 좀 이제 제가 사용해보고 괜찮은 제품, 어, 그리고 제가 소신 있게 좋은 점과 안 좋은 점을 이야기할 수 있는 제품에 대해서만 그 제안을 받아들여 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오늘도 이렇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저는 그럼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You and you feel your heart. I'm gonna teach you how to leave the dark.